이제 천사대교로 건너볼까요? 안전다. 자은도로 갑시다. 고고고. <laughs> 네, 오늘은 자은도로 힐링 승마를 왔는데요. 페나코바와 함께 화보 촬영도 하고 힐링 승마 정말 즐거웠습니다.
1000개가 넘는 섬 군락지로 이루어진 신안군에 와서 배를 안 타볼 수가 없겠죠? 아름다운 섬들 사이를 배를 타고 지나가면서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원래는 배를 타고 낚시를 하려고 했었는데요. 낚싯대가 준비되지 않아서 낚시는 비록 못하였지만 시원한 바람을 가르며 바다를 누비면서 살아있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함께 웃고 즐기며 추억도 쌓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얼마나 웃었던지 얼굴이 다 아플 지경이었어요. 배 위에서 화보 아닌 화보를 찍고 여러 가지 재밌는 포즈도 취해보고 원래는 회를 떠서 먹으려고 했던 쌈장을 그냥 쌈장만 먹었죠. 재밌는 CG도 만들어 보고 너무 즐거운 추억이었습니다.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지코의 노래 맞춰서 신나게 춤도 추고 타이타닉 포즈도 취해보고 선장실에 들어가서 선장님이 운전하시는 것도 구경해보았어요. 전에 해볼 수 없었던 경험들을 해볼 수 있어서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와, 여기 정말 섬이 많아요. 1004개의 섬이 있어서 천사. 와, 진짜 멋있다. 자, 이제 드디어 부두에 다시 도착을 했습니다.
이런 컨셉은 어떤가요? 올라가기 힘들었지만 찍어놓고 보니 뮤직비디오의 한 장면 같지 않나요?
이거 보세요. 산삼인가요? 갈게요. 캠핑카를 이렇게 제작을 하셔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구경해 볼게요.
야, 달팽아.
아, 달팽이님.
전국으로 나올 것 같다.
안녕하세요, 달팽이님.
예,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예, 어서 오세요.
구경해도 될까요?
네, 들어가 보세요.
네.
전국으로 나올 것 같다.
네. 달팽이님의 캠핑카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이야, 아늑하다. 오, 이거 여기 화장실인가요? 문이 안 열려요. 이렇게. 와, 욕실. 이야, 귀여워. 세면대 봐. 엄청 귀여워. 여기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야.
오, 저게 뭐야? 미니 세탁기인가요? 이거 뭐예요? 세탁기예요? 귀여워. 너무 귀엽다. 깜찍해, 깜찍해. 이야. 어머, 귀엽다. 세탁기도 이렇게 있고. 야, 에어컨도 있고. 없는 게 없습니다.
뭐예요?
TV 이렇게 있고요.
아니, 그게 뭐 설명을 해봐요.
가습기도 있고 뭐 없는 게 없어요.
입구 쪽에 아까
여기 이렇게 위쪽에 수납장도 이렇게 되어 있고. 아, 이게 지금 다 잠기게 되어 있군요, 이게.
오른쪽에 공원인가요?
차가 움직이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아, 그 끝까지 갔어요?
잠길 수가 있군요. 여기 이렇게 주방에 가스레인지도 있고 싱크대도 너무 깜찍해요.
나오다가 주차장
캠핑카 구경을 하러 왔습니다.
안주 없어요?
와, 멋있네요. 여기 지금 물고기 이게 다 잡은 물고기신가 봐요. 우와, 엄청 많이 잡으셨어.
와, 다 키가 커갖고.
이야, 큰 물고기 이거 봐봐요. 우와, 대박. 여기 드림캐쳐도 해놓으시고. 이야, 엄청 좋네요.
냉장고도 찍고.
캠핑카 냉장고. 이야, 좋은 냉장고 있다. 아, 열어봐도 돼요? 이거 이쪽이 아니다. 이쪽인가? 아, 이게 문이 이렇게 잠겨 있나 보다.
그렇죠. 움직이니까.
아, 오, 냉장고 꽤 큰 냉장고가 있네요.
멀게 없네. 멀게 없어.
먹을 거 엄청 가득 차 있는데 뭐 없다 그러세요? 네? 많이 들어있는데. 이야, 침대도 꽤 넓네요, 여기.
네.
TV도 있고, 와, 에어컨도 있고.
네.
없는 게 없네. 이야, 엄청 좋아요. 캠핑카 구경을 했습니다. 여기 창문도 있고. 멋집니다.